안녕하세요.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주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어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는 가나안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여 올소이다 마는 계속 그는 일관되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라는 말은 나의 주인이시요 천지의 주재시요 곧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예수님의 뒤를 따랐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지 못했던 때입니다. 예수님을 선생이라고 생각하면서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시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지 아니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러한 때에 이방 여인이 와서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여인은 자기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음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사도 치료하지 못하고 이 땅에 그 누구도 손댈 수 없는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주님만이 고칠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방 여인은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 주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외에는 내 문제를 누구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그 고백과 믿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 믿음의 고백을 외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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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